네, 제가 중소벤처기업부를 소개할 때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이렇게 이야기한 지 지금 한 3, 4개월 됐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지금 대한민국의 작은 것들이 연결돼서 뭔가 커다란 움직임, 꿈틀거림으로 변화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저는 느끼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자상한 기업 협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왔는데요. 우리 소프트뱅크 벤처스의 이준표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새로 취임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환영사를 하신 우리 KB의 이영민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이준표 대표님은 학교를 다니다 그만두셨더라고요. 요새 <laughs> 보면 이 세상을 움직이는 대부분의 분들이 학교를 다니다 그만두시고 자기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창업 현장에 뛰어들곤 합니다. 그만큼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좀 답답하다. 어느 쪽이셨습니까? 반반인 것 같습니까? <laughs> 네. 저는 아무튼 이렇게 뭔가 창조적 파괴를 위해서 항상 움직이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지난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요. 매우 뜨거운 여름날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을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또 저와 또 손정의 회장님과 또 우리나라의 경제와 AI 관련 과학기술부 해서 회의를 한 1시간 반 정도 했었습니다. 손정의 회장님께서 한 30분 정도 대통령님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셨는데 그때의 메시지가 첫째도 AI, 둘째도 AI, 셋째도 AI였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모든 것이 AI와 어떻게 접목되느냐에 관건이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런 AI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AI에 앞서가는 국가는 아니지만 굉장히 가능성이 많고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는 것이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특히 2000년대 초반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그 경험담을 이야기하시면서 그때 김대중 대통령님 앞에서 첫째도 broadband, 두 번째도 broadband, 세 번째도 broadband라고 본인이 프레젠테이션을 했었었는데 그것이 적중해서 대한민국의 IT에 기여한 것에 대해서 손정의 회장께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두 번째 예측, 이것이 아마도 100% 맞을 수 있을 것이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어떤 저희하고의 그 토론 과정에서 많은 얘기가 오갔는데요. 또 그때 그 손정의 회장께서 소프트뱅크 벤처스를 통해서 한국의 AI에 집중적으로 투자하시겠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오늘 그것이 실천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는 그동안에 5번의 자상한 기업과 MOU를 맺었습니다. 오늘 6번째로 소프트뱅크 벤처스와 우리 KBIC이 MOU를 맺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중간에서 연결자가 돼서 이제 또 새로운 AI 분야로의 투자를 강화하는 그러한 단계를 밟게 되는 그런 행사입니다. 중소벤처부의 내년도의 목표는 세계 최강의 DNA 코리아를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D는 데이터, N은 네트워크, A는 AI입니다. 데이터는 이미 이제 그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데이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설명이 필요 없을 거고요. 이 데이터와 관련된 분야에 있어서 중소벤처기업부는 내년도에 제조 데이터 센터를 위한 첫 발을 내딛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스마트 공장의 보급에 주력했다면 이제는 보급된 스마트 공장과 앞으로 보급될 스마트 공장의 제조 데이터를 모아서 이것을 빅데이터화해서 모델을 만들어가는 이 일을 내년부터 시작하고요. 네트워크는 이미 올해 우리가 5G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함으로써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나라보다 우리가 앞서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AI 분야는 우리가 앞서 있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갖고 있는 젊은이들의 창의력과 엔지니어의 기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는다. 그리고 그것에 잠재력이 있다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저는 확신을 가져도 되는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중소벤처기업부를 찾아오는 많은 세계의 글로벌 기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잉사, 또 독일의 자동차 회사들. 이분들이 와서 저희에게 주문하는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한국에서 잘 나가는 AI와 관련된 스타트업을 소개시켜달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투자하겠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스라엘 대통령도 방한하셔서 우리나라의 이런 어떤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면서 뭔가 같이 해보자라는 그런 오파 제안이 있으셨습니다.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과 또 이 잠재력을 국가가 조금 뒷받침해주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AI를 가장 잘 활용하는 나라, test bed, AI의 test bed 코리아가 저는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AI는 기술이 앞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것을 어떻게 테스트를 잘해서 test bed화하고 이것을 상용화하느냐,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이 상용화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 능력은 단순한 기술 하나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것을 아우를 수 있는, 이것을 이렇게 전체를 포괄할 수 있는 포용적인 매니지먼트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가 그렇게 우리 젊은이들이 열심히 하는데 조금만 도와주면 잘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연결하는 일, 이런 것에 요즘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 내년도 중소벤처기업부의 그 변화 중에는요, R&D 예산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 R&D 예산을 한 기업에 1억, 1년 요렇게 드리는 것으로 이제 씨앗을 뿌리는 이런 이제 어떤 구조였다면 내년부터는 3년에 20억 이렇게 약간 좀 더 scale up 쪽에 그 덩치를 키우고 또 그것에 시간을 좀 더 많이 들이는 그런 어떤 2단계 전략으로 지금 저희가 변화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성실한 실패를 인정해 드립니다. 과거에는 R&D 자금 받아서 실패하면 흔히들 쓰는 말로 다 토해내야 해서 굉장히 힘들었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그것이 성실한 실패다라고 인정되면 그것을 인정해 드립니다. 실패도 하나의 축적이다. 그리고 이 축적을 통해서 우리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정부가 우리 그 젊은이 여러분들을 열심히 응원하는 이러한 정책을 많이 활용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가 하는 정책 가운데 이러이러한 것들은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러이러한 새로운 제도를 좀 도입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